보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모르는 형태잖아. 모르는 형태면 일단 어떻게 해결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이것을 대입해 주겠습니다. 치환해 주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근데 첫 번째는 이렇게 할게. 첫 번째는 당연히 x 플러스 a 파이를 t로 치환해서 처리할게요. 이게 이제 첫 번째야. 그러면 극한을 보내봤더니 t가 0으로 갈 것이고 t가 sin 파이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t가 되는 거고 분의 1 플러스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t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그러면 이 형태를 정리해 봤더니 limit t가 0으로 갈 때 t에 마이너스 sin t야. 그렇지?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코사인 t예요. 그러면 이제 극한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제곱이 있고 t를 보내주면 2분의 1이 될 것이고 1로 갈 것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여기에서의 목표야. 근데 뭐 혹시 다른 방식으로도 처리해 봅시다 라는 건데 이게 이제 첫 번째인데 아, 안 되겠구나. 사인 값이 뭘로 가요? 0으로 갑니다 라는 건가? 그래요? 사인 값이 0으로 갑니다 라는 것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해봤냐면 얘 있잖아. 얘를 이런 형태가 보이면 우리가 미분계수로서 처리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코사인에 마이너스 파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거든. 그래요? 이것에 대한 극한은 무엇이 될 거냐면 코사인 x를 뭐 한 다음에 미분한 다음에 x에 뭘 대입하겠습니다. 마이너스 파이를 대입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이거야. 근데 이제 마이너스 파이를 여기다 대입해 봤더니 얘가 뭘로 가버려요? 0으로 가버려. 분모가 0으로 가니까 이제 어떤 값으로 간다라는 게 확인이 안 되지 않냐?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풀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오케이? 이 방법도 잠깐 생각해 봤는데 안 될 것 같네. 아니면 이제 그대로 형태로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것은 이게 0으로 가는 형태를 제외시켜주고 싶습니다라는 생각은 든가? 그러면 그것을 제외하고 생각하면은 1- 코사인을 곱해요. 1- 코사인을 분모 분자에 곱하게 된다면 얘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limit x가 마이너스 파이는 될 것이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이라고 그대로 적어놓을까? 그리고 sin x가 남아있고 1 마이너스 코사인이 있는데 분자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생겨서 얘가 사인이거든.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사인 제곱이면 사인 하나가 사라지겠습니다 라는 건가? 분모에 0이 되는 형태가 하나 사라졌나? 그러면 혹시 사인하고 이것을 가지고 형태를 만들어 줄 수 있느냐라는 거야. limit x가 마이너스 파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이 이거에 1 마이너스 코사인은 어차피 이거 2로 가거든. 그러니까 우리한테 0으로 안 가니까 큰 의미가 없거든. 그러니까 0으로 가는 형태만 중요한 거야. sin x를 두고 여기에다가 sin 마이너스 파이를 적어주면 얘는 뭐가 돼요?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극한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극한에서의 핵심은 봐봐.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잖아. 그래요? 0으로 가는 형태를 뭐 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소거시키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그 소거시킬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꼴에 대해서만 소거를 시킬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 X분의 사인, x분의 탄젠트, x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오케이? 이게 이제 세 개의 형태가 아니면, 이제 삼각함수에 대해서만 세 개의 형태가 아니라면 어떤 형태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게 핵심이냐면 요 미분 계수에 대한 형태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너희들이 극한의 형태를 만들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 형태를 찾아줄 수 있는가 라는 게 두 번째예요. 오케이? 다시 당연히 로피탈 정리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계속 안 가르칠 거야. 계속 안 가르칠 거야. 너희들이 뭘 했으면 좋겠냐면 항상 이러한 극한의 형태를 만들려고 노력했으면 좋겠어. 오케이? 지금은 계속적으로 그것만 노력하면 돼. 지금 어려운 거 하는 거니까 너희들이 이걸 계속 숙제를 안 하면 안 돼. 반드시 풀어보고 이 극한의 형태 찾으려고 노력해보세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이것도 있네. 이거는 딱 봐봐. Ln 1 마이너스 코탄젠트 x인데 이거 역수 취급하면 코탄젠트 x라고 보내버릴 수 있어요? 코탄젠트는 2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뭘로 가지? 0으로 가지. 무한대분의 상수의 형태잖아. 그렇지? 탄젠트가 무한대로 가니까. 그렇지? 그러면 얘가 0으로 가니까 이제 바로 보여요? 마이너스 붙여주고 마이너스 1 곱해주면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바로 보이지? 왜? 얘가 똑같은 형태로 0으로 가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다음 봅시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굳이 치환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지? 다음 보자.
아, 이거는 안에 파이가 있네. 이것이 성립할 때 구해주세요 라는 거지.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에요. 그러니까 분자가 0으로 가니까 분모도 0으로 가겠습니다 라는 거네. 그러면 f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얘는 0입니다 라는 거 알았어. 그렇지? 근데 이제 이거 1차 함수잖아. 1차 함수면 우리가 이제 fx 이 조건 안 봐서 지금 약간 어려웠던 거 아닐까? 이 1차 함수를 a에 뭘로? X 플러스 2분의 파이라고 놓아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네. 그러면은 이거 이제 이용해서 이제 극한을 구해볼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지. 요거 안 해봤지? 요거 안 봤지? 요거. 그래요? 요거 안 봐서 어려웠어요. 다음 봅시다. 다음 이제 한번 해보고. 이게 오 f prime 제로 어떻게 구해요?
몰라요.
아니야, 알아. 뭘 몰라. 모른 척 하지 마. F prime 제로 어떻게 구할까요? 일단 이거 어떻게 풀고 싶어요?
미분.
미분해서 극한 보내주고 싶어? 그런가? 그럼 답이 안 나오나? 그지? 그 보냈더니 답이 안 나온다라는 거지. 미분해서 극한을 보냈더니 뭔가 이상하다라는 거지 지금. 미분도 잘 안 될 뿐더러. 그래? 그잖아. 우리가 이제 이 분수함수 미분법을 배운 적이 없는데, 어? 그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응. 그건 이제 저번 시간에 배우긴 했어도 이 분수함수에 대한 미분법을 뭐 한 적이 없으니까 이걸 어떻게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방법이 없지. 뭐예요? 정의를 이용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정의 뭐예요? 0으로 갈 때 x-0 제로분의 fx 마이너스 f0. 오케이? 이것을 이용해 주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러면 이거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돼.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그래서 이걸 배운 거 아니에요?
네, 배웠는데 이 단어는 이제 풀 때는 아직 배우지 않는 상태니까. 한번 해봅시다.
2 탄젠트 x 마이너스 5x 사인 x분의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러면 x가 0으로 갈 때 이것에 대한 극한은 0으로 갑니다. 라는 거 배웠고, 조임정리에 의해서, 오케이? 조임정리에 의해서 0으로 갑니다. 라는 걸 알았고, 1이 됩니다. 라는 거니까 2가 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 값이 2로 수렴하겠습니다. 라는 것은 알았어. 그러면 당연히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으니까 분수미분법은 저번 시간에 배웠어요. 그걸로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걸로 한번 해보자. f'(x를 구하게 된다면 생각만 해도 이거 어렵냐? 탄젠트 미분하면 뭐였냐면 뭐였어요?
그 다음에
뭐였어요?
시컨트.
시컨트 제곱 x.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거 물어보지 마. 계속 물어볼 거야. sin x분의 1 마이너스 5x의 제곱에 코사인 x분의 1 안에 있는 걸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에요. 그런가? 문제가 발생하지 이거. 문제가 발생한 거 안 보여요? 문제가 발생하지. 이거 어떻게 처리할까요? 이거. 처리가 안 되지? 그래요? 이렇게 처리가 안 되면 이 뭘로 처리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정의로 처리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오, 이거 어려워 보인다. 반지름 길이를 large R prime, R prime 큰 원의 반지름 길이를 뭐라고 놓진 않았어. 아무튼 R prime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네. 봐봅시다. 세타에 대해서 이런 선을 그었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1이라고 주어져 있다면, 이렇게 1이라고 주어져 있다면 길이들을 나름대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라는 거는 들어요. 일단 그게 첫 번째인데, 근데 그게 이제 이용이 되진 않을 것 같아서 일단 놔둬봅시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런 문제들이 나오면 닮음을 찾아보겠습니다 라는 게 우리의 목표가 되는 거거든. 닮음을 찾아보겠습니다 라는 거야. 직각 조건이 가장 중요한데 직각, 직각이 이렇게 보이면 닮음이 이해가 될 수 있느나라는 게 생각이 들어요. 생각을 해봐도 이렇게 수직이 이렇게 그어봐도 이 각은 세타고 이 각도 세타가 됩니다. 라는 거야. 닮음이 보이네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게 작은 원의 반지름이거든. 그러면 작은 원의 반지름은 직각삼각형에 있으면 작은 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구합니다 라고 했어요? 어떻게 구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 약간 더하기
더하기 빼서 2로 나누면 돼요.
뒷돈.
그러니까 우리가 직각삼각형에 대해서는 이 길이를 A, 이 길이를 B, 이 길이를 C라고 했으면 반지름 길이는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R'이지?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에서 2로 나눠주면 됩니다 라고 했지? 이게 왜 그런지는 너희들 다 기억해요? 그래. 이렇게 됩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세 변의 길이만 표현해 주면 됩니다 라는 생각이 딱 드네. 그렇지. 세 변의 길이만 알면 반지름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 변의 길이를 아는 데 있어서 당연히 이 각을 세타라고 표현했으니까 한 변의 길이만 알아도 나머지 길이는 다 표현해 줄 수 있어요. 그래? 그러면 한 변에는 가장 만만한 길이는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지름을 한 변의 길이로 놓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식을 하나만 찾아주면 되거든. R만 세타로 표현만 해주면 돼요. 오케이? R을 세타로 어떻게 표현할 거냐라는 것은 지금 이렇게 연장선을 하나 그어봤더니 바로 보이네요. 이 길이는 뭐예요? Large R. 이 길이는 뭐예요? 1 마이너스 large R. 이 길이는 뭐야? 1 마이너스 2 large R. 길이가 두 개가 표현되어 있네. 뭘로? 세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 탄젠트 세타는 1-R분의 1-2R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고, 이항시켜서 정리해 봤더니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R은 1-2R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이항시켜서 나름대로 정리해 봤더니 어떻게 되는 거냐면 탄젠트, 그러니까 R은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2분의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반지름을 알았을 때 이제 그 길이를 구해줄 수 있거든. 이 한 변의 길이가 2R이고 얘는 뭐냐면 2R 곱하기 코사인 세타. 그 다음 이 밑에 지워버리자. 이 밑에 R이야.
2r. 이 밑변 뭐예요? 2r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서 r prime은 뭐가 되냐면 r prime은 이게 될 거야. 2분의 2r에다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더하고 1을 하나 빼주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요? 이제 다 구해준 거예요. 다 구해준 거지? R prime이 구해졌는데 R prime은 여기다 이것만 대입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의 극한 구해주겠습니다. 라는 건가? 한번 구해봐보자. 좀 어려워 보이니까 한번 구해봅시다. Limit 세타가 4분의 파이가 됐을 때 마이너스 방향이야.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분의 무엇을 집어넣어줘야 되냐면 얘를 집어넣어야 돼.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2분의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1이거든. 이게 이제 좀 재밌는 형태인데 봐봐. 이게 0으로 가는데 0으로 가는 형태가 바로 나왔어. 오케이? 그지? 탄젠트 4분의 파이 1이니까 0으로 가는 형태가 바로 나왔잖냐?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로 처리해 주겠습니다. 라는 거고, 나머지 것들 생각해봐. 이 나머지 것들 생각해봐. 4분의 파이 넣어봤자 2분의 루트 2고 2분의 루트 2고 1이야. 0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나머지 형태는 그냥 어쩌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놔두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한을 계산하는 방법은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고? 0분의 0꼴. 그러니까 부정형 형태만 찾아가지고 계산해주면 충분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걸 너희들이 기억해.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무엇만 계산해주면 돼요? 이것만 계산해주면 돼. 이거는 이제 방금 전에 우리가 해봤잖냐? 뭐야? 그래. 미분해서 4분의 파이 대입한 게 되는 거예요. 이거 분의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1. 그렇지? 얘는 탄젠트 세타를 뭐 미분해서 4분의 파이만 대입해 준 건가? 그러면 2가 되는 거 보여요? 오케이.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세타. 오케이. 그러니까 시컨트 제곱에 4분의 파이 대입하면 2지. 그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고 나머지는 극한만 딱 구해주면 돼요. 계산해줬더니 마이너스 2가 있고 나머지 극한 구해봤더니 4분의 파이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1. 4분의 파이 대입했더니 루트 2 마이너스 1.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계산이 끝났지. 그래요?
그러니까 극한에 대한 계산은 식만 세워주면 0으로 가는 형태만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작년 수능 문제 있잖냐? 29번 문제가 이 문제였거든. 작년 수능 문제 29번 문제가 이 문제였는데 이 문제 내가 살짝 보여줄게. 며칠 전에 어떤 친구가 나한테 물어봐서 이 문제예요. 작년 수능 문제예요. 작년 수능 문제인데 식만 봐도 화가 날 지경이에요. 아무튼 식으로만 이렇게 풀면 이렇게 나옵니다. 라는 게 되는 거거든. 나중에 좀 다른 방법들도 알려줄게요. 오케이? 좀 더 쉽게 처리하는 방법들도 있거든. 그걸 나중에 알려줄게. 근데 지금은 너희들이 철저하게 식을 세워서 0으로 간 형태를 찾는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이게 작년 수능 문제였어요. 29번. 아마 이게 정답률이 더 낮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30번보다. 30번이 좀 쉬웠어. 봐봅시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구해주세요. 다항함수 fx. 이게 힌트네. 다항함수 fx. 그럼 이제 넣어봐. Fx가 최고차항이 몇 차이어야 할까라는 거잖냐. 근데 무한대로 보내겠대. x가 무한대로 보낼 때 x의 4제곱 분의 얘가 x의 제곱 sin x x의 세제곱 플러스 fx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다항함수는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로서 나타나는 거잖냐. 근데 어떤 생각이 드는 거냐면 얘분의 얘를 그냥 생각해 봤어요. 오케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얘분의 얘를 생각해 봐도 어떤 값으로 가느냐라는 것은 0으로 가. 오케이? 얘분의 얘, 얘분의 얘도 생각해도 어차피 0으로 가는 거잖냐. 그럼 결국 극한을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x의 4제곱분의 fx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 이것으로만 극한이 결정되겠습니다. 라는 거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생각만 해도 화나요? X의 4제곱 형태의 어떤 극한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봐보자. 두 번째 나에서는 어떤 식이 있냐면 0으로 가네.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의 제곱분의 얘를 미분했는데 미분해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플러스 3x의 제곱이 되고 fx를 미분하면 플러스 20x의 세제곱이거든. 플러스 어떤 형태가 뒤에 곱해져 있을 거야. 오케이? 그때 이것의 극한을 구해주세요 라는 건데 봐봐. 얘 제곱이고 x고 이거 1차잖아. 2야 2. 얘는 1이야. 얘는 3이야. 그러면 이제 일단 나온 게 뭐가 있냐면 2, 1, 3 나왔거든? 그러면 여기 뒤에서 뭐가 나와야 되냐면 9가 나와야 돼. 그렇지? 근데 이거는 0으로 가. 그럼 나머지 뒤에서 9가 되는 형태가 생겨야 되는 거니까 뒤에 어떤 형태가 있겠습니다. 9x의 제곱이 있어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F'x라는 게 9x의 제곱이라는 식이 등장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들이 적분이 가능하니까 gx는 뭐가 될 거냐면 5x의 4제곱 플러스 9x의 제곱, 그러니까 3x의 세제곱 플러스 c라고 놓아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근데 항상 첫 번째 조건을 확인해 봤더니 c의 값이 뭐가 되겠습니다? 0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내가 지금 항상 이거 c를 적거든? 적분할 때. 이거 왜 적냐면 너 이것 때문에 많이 틀려서 그래. 오케이? 이거 간과하고 문제를 풀어가지고 많이 틀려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반드시 c를 적고 그 다음에 확인을 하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c가 사라집니다. 라는 거네. gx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가? 왜 gx냐? 빨리 지우자. Fx. 또 gx네. Fx. 그렇지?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의 극한 0으로 갈 때 극한 이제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할 수 있겠지 이거는? 그래요. 다음 보자. 한 문제 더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확실히 다 풀었냐? 그래? 알았어. 항상 질문하는 문제가.